근데 이제 제가 실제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어, 본회퍼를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 그 저도 많이 오해했던 것, 제가 본회퍼를 공부하고 나서 당황했던 것, 전 이 부분이 저는 더 어, 말해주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우리한테는 본회퍼에 대한 그 관념이라든가 이념형이 있어요. 아, 본회퍼는 이랬을 거야. 어, 우리의 영웅 본회퍼는 이런 사람이었지. 막 이렇게 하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상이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본회퍼는 어, 처음부터 국가라든가 독재라든가 히틀러에 대한 저항과 혹은 혁명과 혹은 잘못된 불의에 대해서 투쟁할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신앙의 사람이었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근데 사실은 이제 이 책을 보면은 그런 게 완전히 산산조각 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본회퍼가 이 말을 했을 때조차도 사실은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본회퍼가 하, 어, 갖고 있는 생각이 있어요. 네, 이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이제 어, 본회퍼의 정치신학에서 아주 어려운 부분이고 실제로 굉장히 이제 연구가 아주 그 뭐랄까 정치학에 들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뭐 다 뭐 얘기 드릴 수는 없고 저도 뭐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본회퍼는요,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서 교회는 절대 국가가 하는 일에 간섭하거나 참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기본적인 첫 번째 전제예요. 어, 이거는 이제 루터파의 두 왕국론이라고 하는 것에 철저했어요. 어, 어, 또 혹시 뭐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본회퍼는요, 루터교 목사입니다. 루터파 목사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루터파 신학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 본회퍼 신학의 어떤 기본 골조가 되고요, 근간이 됩니다. 개혁파 신학자가 아니에요. 예, 그 성공회 신학자도 아니에요. 루터파 신학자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루터파 신학 두 왕국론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국가와 교회의 각각 다른 질서, 어, 말씀과 검, 은혜와 율법이라고 하는 두 개의 질서를 주셔가지고 각각의 통치의 방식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국가가 하는 일, 혹은 국가가 교회 하는 일에 서로 간섭하지 않는 것, 이것이 이제 사실은 루터파 정치윤리의 굉장히 첫 번째 근거입니다. 그래서 본회퍼는요, 국가가 막 잘못하거나 막, 어, 유태인들을 학살하거나 막 엄청나게 괴롭히거나 불의를 저지를 때 기본적으로 교회가 할 일은 첫 번째, 감시자의 역할이에요. 국가가 보편적인 인권이라든가 인도주의적인 방식에 의해서 희생자들이라든가 혹은 불의를 저지르지 않는지를 감시해야 된다. 이게 교회, 교회가 할 수 있는 첫 번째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국가 자체의 합법성, 국가 자체의 인도주의적 방식, 이것을 잘하고 있는지를 보는 게 교회의 역할이에요. 거기 가서 이제 뭐 간섭하거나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게 국가 역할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교회 역할이 아닌 거죠. 두 번째, 교회는 국가가 어, 폭력을 행사해서 음, 희생자가 발생했을 때 희생자를 돕는 역할을 한다라고 했어요. 이게 이제 봉사의 역할이에요.
네. 왜냐면 그래서 이제 본회퍼가 유대인 학살이라든가 유대인 그 핍박, 학대에 대한 문제가 있을 때 처음에는 본회퍼도요, 그리스도인 유대인에 대해서만 교회가 그들을 돌봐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분위기 보니까 한 천구백사십일 년 넘어가면은 아, 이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어, 기독교인이든 아니든 모든 유대인들, 그러니까 희생자들, 그리고 국가의 어, 폭력에 희생된 모든 사람들은 교회가 책임져야 된다고 얘기까지 나가요. 그래서 이건 약간 봉사자 역할이죠. 여기까지도 약간 수동적이에요. 근데 세 번째 단계가 있는데 그 세 번째 단계 뭐냐면 국가가 어, 완전히 불의한 일을 저린다고 판단했을 때는 아까 제가 썼던 그 말, 바퀴 자체를 저지해야 된다는 것. 그러니까 국가가 하는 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저지하고 막고 방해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세 번째 입장인데 이 세 번째 입장은 굉장히 센 거고 루터파 신학에서는 굉장히 이걸 다루지 않았는데 본회퍼 여기까지 나간 거예요. 근데 본회퍼 봤을 때 아, 이건 아니다. 이거는 그냥 방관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안 되고 이거는 뭐 어, 있었는데 그러니까 사실 독일의 많은 그 구십오 퍼센트의 루터파 목사들이 히틀러가 그렇게 했음에도 조용히 방관자로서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두 번째 역할, 두 번째 역할도 안 했죠. 근데 첫 번째 역할, 그냥 국가는 알아서 잘하겠지 이런 방식의 소극적인 태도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히틀러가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못했거든요. 고백교회만 했던 거죠. 근데 본회퍼는 더 나아가서 이제 세 번째, 국가에 저항하고 이제 국가를 전복시켜야 된다고까지 심지어는 히틀러를 암살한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 부분이 이제 본회퍼의 윤리가 루터파를 뛰어넘는 윤리이기도 하고요. 이게 이제 몰트만 같은 사람은 이게 이제 개혁파 윤리를 이제 많이 수용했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세 번째, 바퀴, 수레바퀴 자체를 멈춰야 된다고 하는 생각. 그러니까 국가가 움직이는 어떤 정책이라든가 국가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도 뭔가 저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적극적 개입. 네, 여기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윤리학이라든가 저항과 복종에 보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본회퍼 후기에 갖고 있었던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회퍼는 어, 일차적으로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는 게 맞지만 어, 지금의 상황, 본회퍼가 처한 상황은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